홍보부에서는 내고장의 문화발전을 위해 헌신해온 열여덟 명의 살아있는 상록수들을 표창하고 이들의 공적을 높이 찬양했습니다. 오월 이십육일 중앙청 홀에서 표창받은 이들은 고난의 생활 속에서도 내일의 내고장 번영과 발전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했으며 자기를 돌봄에 앞서 이웃과 내고장을 위해 몸과 마음을 다 바치고 있는 이 나라의 기둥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표창을 받은 전라남도 장성군 삼면에 사는 최순자 양은 대청농민학교를 설립해서 글을 모르는 빈곤한 벽촌의 농민을 위해 문맹퇴치에 전력해왔으며 혼수비용을 들어 학교 운영자금에 충당한 최순자 양은 농토를 개간해서 생산교육을 실시했고 새로운 기풍과 협동 자립 그리고 개척정신을 농민들에게 일깨워 주었던 것입니다. 한편 경기도 파주군의 박태선 씨는 복지학원을 설립, 불우한 학생들에게 중등교육과정을 무료로 지도했으며 비난한 학생들에게는 학비까지 부조해 주었습니다. 그는 복지학원에 도서관을 설치했으며 군내에는 여러 개의 마을 문고와 순회 문고를 세워 이고장 문화발전에 헌신해왔던 것입니다. 지난 오월 이십삼일 중앙대학교에서는 한미재단 사무총장 도로시 엠 후르스트 여사에게 명예 문학박사 학위를 수여했습니다. 후르스트 여사는 우리나라의 농업과 교육 발전을 위해서 많은 공헌을 했으며 한미 간의 친선을 도모하는 데 헌신적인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한미재단은 천구백오십이 년에 창설된 비영리단체로서 순수한 미국 민간 자본으로 운영되는 기관이며 지금까지 천삼백여만 달러에 달하는 자금을 들여서 여러 사업과 함께 가난한 사람을 위한 주택건설 그리고 고아원의 운영 보조 등에 힘써왔습니다.
십삼억 오천만 달러의 고지를 향한 우리 수출은 화학섬유의 역수출로 양에서뿐만 아니라 질적인 면에서도 다시 한번 개가를 올리게 됐습니다. 지금까지는 해마다 백만 달러어치 이상의 화학섬유 이불솜을 일본으로부터 사들여왔으나 이번에 고려합섬에서 이를 완전 수입 대체케 하는 한편 화학섬유의 수출국인 일본에다가 오히려 백만 달러어치 이상을 역수출하게 된 것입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려있는 우리나라 바다의 보고를 개척하고 어업기술의 발전을 위해서 수산에 관한 일체의 조사 시험을 하고 있는 해무청 중앙수산시험장이 부산시 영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 중앙수산시험장 해양과에서는 관측선으로 풍파와 더불어 한국 해양을 관측 조사해서 해상 천우와 해조를 형성하는 지질을 채취하고 화학적인 조사와 해류의 방향 및 속도를 측정하며 해수를 채수해서 수온과 어족의 유일한 모이인 부유미생물을 채취해서 어족의 움직임을 탐지하여 각 어업조합에 통보를 하여주는 해양기상대로서의 맡은 바 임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한편 어록과에서는 우리나라 남서로 광대한 국제수역인 동지나해, 황해 등지의 근대식 원양 어로를 위해서 엉크라 원조로 도입된 어업기재의 시험을 해서 많은 어민들에게 새로운 어로 방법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식과에서는 어족의 증식과 해도의 작성, 제조화학과에서는 간유의 자원과 한천 제조 시험, 생굴의 냉동 저장 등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초하루 부산항 제일 부두에서는 국내 최대 규모의 부산 종합어시장 수산센터가 개장되어 남해안 일대 어민들은 기쁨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수산센터는 연간 십만 톤의 어획물을 우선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어판을 비롯해서 냉동실, 제빙실, 염장탱크, 유류탱크 등 어시장으로서 구비해야 할 현대적 각종 종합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수산개발공사 사장 이갈림 씨는 이태리와 불란서와의 어업차관 계획에 의한 기술협정의 체결을 마치고 팔월 십일일 귀국했습니다. 이 사장은 이번 기술협정이 체결됨으로써 삼천육백만 달러 규모의 이불 어업차관 계약 완성에 필요한 부수행정을 완결하는 동시에 어획물 판매 대행 수수료를 당초의 팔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인하시키는 데 성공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수산개발공사의 어로 생산 및 수출 계획을 보면은 천구백육십오 년에 쉰두 척이 출어해서 만 팔천칠백여 톤의 고기를 잡아 사백육십여만 달러를 벌어들이고 천구백육십육 년에는 아흔한 척이 나가서 육만 팔천육백여 톤을 잡아 천육백여만 달러를 벌어들이며 천구백육십칠 년에도 아흔한 척이 나가서 칠만 육천여 톤을 잡아 천칠백오십여만 달러를 벌어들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새어촌 소득증대 촉진대회가 경상남도 충무에서 열렸습니다. 대회에 참석한 어민대표들은 호당 팔십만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는 새어촌으로 자란 충무시 평림동 어촌계를 시찰하고 성공 사례를 눈여겨보았습니다.